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. 여러분, 오늘은 정말 간단하지만 맛있는 참치 마요 덮밥을 만들어 볼까요? 준비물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자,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. 먼저 참치캔을 준비해 주세요. 참치캔의 기름을 제거하고 그릇에 담아줍니다. 기름을 잘 제거해야 깔끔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이제 참치에 마요네즈와 간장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마요네즈 2큰술과 간장 1큰술을 넣으면 딱 맞아요. 잘 섞어주세요. 밥 한 공기를 그릇에 담아줍니다. 뜨끈한 밥 위에 참치 마요 혼합물을 올려주세요. 이 과정이 참치 마요 덮밥의 핵심이에요. 이제 토핑을 추가해볼까요? 김가루와 잘게 썬 파를 뿌려줍니다. 매콤한 맛을 원하시면 고추장을 약간 추가해도 좋아요. 모든 재료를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맛있는 참치 마요 덮밥이 완성됩니다. 간단하지만 정말 맛있어요. 이제 한 입 먹어볼까요? 참치의 풍미와 마요네즈의 고소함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어요. 밥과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보세요. 집에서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한 끼가 될 거예요. 다음에도 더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